안녕하세요, 김도령입니다. 자, 드디어 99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 첫 번째 할로윈 Trick or Treat 이벤트가 시작되었는데요. 보면은 메인 로비가 굉장히 할로윈스럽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할로윈 costume을 입었고요. 라유야! 왜 거기 숨어있냐?
나를 찾았느냐?
<laughs>
<laughs> 나를 찾았느냐?
왜 그래, 너 왜 그래? 어? 라유는 마녀로 했네, 마녀?
나는 라유가 아니다. 나는 라녀다.
<laughs> 아, 라녀인가요?
<laughs> 아, 나는
저도 김도령 아니라 김도라큘라예요.
<laughs> 근데 분위기 진짜 이쁘다.
<laughs>
완전 내 취향이야.
근데 라녀님, 확실히 마녀라기보다는 좀 마법소녀 같은 느낌이 있네요.
네? 아이, 시시시. 전 마녀예요, 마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렇게 보면은, 이 잭오랜턴 친구한테 말을 걸 수가 있네요. 해피 할로윈.
해피 할로윈.
그래요, 그래요. 오, 어떻게 하는 거야?
How do I...
오, cultist wave 때나 랜덤 보너스 상자. cultist한테서 랜덤으로 뭐, 그 아이템이 나오나봐요.
오. 근데 진짜 재밌겠다. 당장 해보자.
어? 새로운, 지금 나왔다!
뭐가? 헉!
오픈 샵 눌러보면,
아, 여기에서 한정으로만 나오나 보다.
Trick or Treat이라는 이게, 아, 업적인가? 업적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이거 뭔가
직업 같지? 와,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은 토끼랑 그 늑대 스킨도 있다.
지금
저 costume을 산 다음에 pet을 길들이면 이런 형태로 이제 길들여진다는 거잖아, 스킨이.
그런가 봐. 우와.
Trick or Treater라는 요 직업 한번 얻어보는 게 재밌겠죠? 일단 그러면 로비는 요런 식으로 이제 바뀌었고요.
가자.
저거 말고 새로운 직업은 또 나온 건 없습니다. 앞으로 이제 3주 동안 진행을 하는데 다음 업데이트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라녀님 가시죠.
갑시다, 도라큘라님.
아, <laughs> 도라큘라. 아, 라녀님 그거 아시나요? 제가 도라큘라긴 한데 레이저 포스입니다.
그 형.
어? 오!
살려줘.
뭐야?
너무 싫어.
우와, 뭐야, 거미가 그냥 이렇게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나 싫어.
라유가 벌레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와, 이거 라유한테는 조금 힘든 업데이트인데? 근데 라유야, 저기 말고는 거미가 그렇게 보이진 않아. 거미줄만 있어.
싫어.
헐, 대박. 그냥 맵 자체 호박이 떨어져 있는데?
아, 펑키라서 그런가 보지 뭐.
헉, 대박이다.
형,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래, 그럴 수 있어. 이거 퇴치 가능한가? 퇴치 안 돼. 으아! 거미가 움직인다! 농담이야, 농담이야. 일단 2레벨 찍었고요. 일단 이렇게 맵 곳곳에 이렇게 그 거미줄들이 이렇게 쳐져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니, 무슨.
근데 거미가 매달려 있는 거미줄은 저 집 앞에 있는데 말고는 딱히 안 보이네요?
아, 그니까 왜 집 앞에만 만들어놔. 무서워. 짜증나.
어? 라유야, 라유야, 라유야.
왜?
일로 와봐.
왜?
여기 마녀의 집 같은 게 있어.
마녀의 집?
어? 뭐야, 요정의 집도 좀 바뀌었네.
여긴가?
근데 요정씨는 그대로네.
요정은 복장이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그치? 살짝 달라진 거 같지?
원래 여기 천사머리띠 없었어.
그치?
여기 똑똑똑 할 수 있어.
이렇게 바꿔준 거 없네.
Knock knock trick or treat.
Trick or treat.
아, 캔들을 먼저 줘야 된대. 캔들을 만들어야 되나 봐.
Candle을 만들어야 돼? 오, 오케이. 네, 저기도 있어.
아, 우와. 헉, 마녀의 집이다. 우리 친구다, 친구. 친구야. 똑똑똑. Trick or treat.
딱 라이오 집처럼 보이는데?
우리 집이야, 사실. 아, 여기도 캔들을, 아, 모든 집에 다 캔들을 먼저 가지고 가야 되나 봐.
그걸 어디서 구하지?
어디서 구하지?
일단 평소 하던 대로 맵 확장은 다 끝내보자.
그래?
근데 음식 걱정은 없겠다. 호박이 그냥 이렇게 널려있는 거 보면. 매머드 길들 때 좋겠다.
근데 진짜 캔들 어떻게 구하지?
상자를 한번 털어보면 나오지 않을까? 일단 돌아다녀 볼게.
오케이. 나는 제작자를 미워할 거야. 저번에는 정갈이 내더니 이번에는 거미를 내네.
근데 엄청 디테일하진 않고 그냥 귀엽던데?
아니야, 안 귀여워.
아하. 어? 뭐야? 아니, 사슴 같은 드라큘라 사슴인데?
어? 어디?
오, 와, 사슴 봐, 사슴.
어디?
드라큘라 사슴이야. 여기 집 앞에, 이거 사라졌다.
아! 아! 언제 출처하고 있어?
사슴 박진 날개에다가 이빨도 이렇게 드라큘라 마냥 송곳니가 자라있어.
응. 사슴은 형이랑 친구네.
<laughs> 그렇네.
올빼미도 그렇게 바뀌어 있으려나?
지금 지형 어디야? 겨울 지형이야?
올빼미 나오는 지형이야.
올빼미도 바뀌지 않았을까?
바뀌었으면 좋겠다. 형, 여기 공동묘지가 생겼어.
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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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잠깐만. 권총. 나 이거 맵 만들고 바로 갈게.
어?
어디야? 라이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공동묘지 있어, 공동묘지.
공동묘지라. 어디, 어디? 오, 그렇네? 뭐야? 오, 저 울타리 뭐야? 여기도 노크노크 해야 되나? 아니네.
와!
와, 깜짝이야! 뭐야?
<laughs> 걸렸대요, 걸렸대요.
뭔가 했다, 뭔가 했어, 그냥.
<laughs>
권총 나왔다. 라이오, 이거 권총 먹을래?
이미 있어.
아하.
여기는 광신도들의 이제 그런 건가?
우리에게 죽은 광신도들의 무덤이다.
아, 헤이, 그건 아니야. <laughs> 그러면 훨씬 많아야지.
어? 뭐야, 광신도들도 뭔가 되게 귀여운 모자를 썼네?
진짜?
너무 귀여운데?
죽이지 마봐.
죽이지 마. 오케이.
오, 짱 귀엽다. 해적 모자 같은 건가?
그런 거 같은데?
<laughs> 근데 뭔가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꾸며져 있는 거 진짜 귀엽다. <laughs>
<laughs> 와, 밤에 호박이 빛난다잉.
헉, 여기는 잭오랜턴 집인가?
오. 잭, 뭐? 아, 잭 오랜턴?
여기도 이제, 아, 이 캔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되지?
이 호박을 빛내야 되는 건가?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아, 귀여워. 뭐야? 생각보다 너무 귀여운데?
이 상자에서 그 랜덤 확률로 뜬다고 했으니까 한번 상자를 털어보자.
아, 그래야겠다. 맞네, 맞네. 아이들도 커스텀 했으려나?
어? 했어, 했어.
봐봐, 봐봐. 아, 귀여워.
삐에로다, 삐에로.
<laughs>
자, 아이 드리고.
형, 나 죽어.
왜?
늑대한테 쫓기고 있어.
아, 일상이네. 이거 보자.
뭐라고? <laughs>
맵에 다 저렇게 집 위치가 표시가 되네.
아, 맞네. 할로윈 캔들 나오네.
그치?
상자에서.
상자에서 나오지?
난 마녀집 가야겠다. 마녀집.
같이 가. 나도 해야 돼.
그래? 내 친구 만나러 가야겠다.
기다려봐. 나도 상자 하나 까보고 갈게.
오케이.
자, 캔들아, 캔들아, 캔들아. 아, 아쉽게도 나오지 않았어요.
나 마녀집 앞에 있어.
잠깐만 기다려, 그러면.
응, 기다리고 있을게. 아, 근데 캔들이 내 키만 해.
엥. 여기 두 번째 구하면서 상자까지 열고 가도록 할게. 에헤이. 가는 중. 나는 캔들 근데 진짜 안 나오는데?
<laughs> 나도 지금 이거 처음이야. 하나째야, 하나째.
여기 집 두 개가 뭉쳐있다.
빨리 와, 빨리.
가는 중, 가는 중.
<laughs> 근데 솔직히 많아야 된다 생각하는 게 그 스킨만 살려면은 그 150개가 드는데.
난 스킨보다 새로운 직업이 궁금해.
근데 나도 뭐 새로운 직업이 궁금하다. 그래서 나 새로운 직업 한번 사보려고.
가는 중. 저기 있다. 나유야, 나왔어.
한번 내가 해볼게.
아, 이게 캔들이야?
짠!
어쨌든 이렇게 되는구나. 오, 빛나네. 빛이 들어오는구만. 이 상태에서 이제 두들기면?
아, 잠깐, 나 피가 없다.
됐다. 누구세요? 뭐야? 저 안녕하세요. 들어갈 수 있나요? Trick or treat. 와!
에? 왜?
아, 얘 아저씨.
아, 나 지금 사슴한테 쫓겨서 못 보는데?
아싸, 사탕 3개 먹었다. 아, 이거 하려면은 또 리셋이 돼야 되는구나. 아이고, 나 발에 이거 철구 매달았다.
나도 갈 거야.
라유도 해봐.
낙낙낙. Trick or treat.
하늘이 불타고 있다.
Trick or treat.
날 계속 맞는다.
아! 아, 형! 아, 이거 잡아줘야지.
<laughs>
아니, 어? 왜 안 잡아주지?
자, 자, 자.
자, 또 캔들을 얻으러 가볼까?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사탕을 구하는 것 같은데, 한 집에 지금 대충 3개씩 나온다고 치면은 캔들 10개 구할 수 있을까?
<laughs> 근데 은근 쉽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가? 나는 지금까지 나온 게 없어가지고.
나 지금까지 한 개밖에 안 나오긴 했어.
캔들, 캔들.
조금 잘 모르겠어. 근데 나오지 않을까?
상자란 상자는 다 털어. 근데 라이오가 확실히 운이 좋다.
<laughs> 아, 형한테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럴 수 있지.
형 빨리 나한테 와봐.
어?
캔들 나왔어, 캔들. 할로윈 캔들.
아, 와, 라이오 운 진짜 좋다.
짜잔!
이거는 가져가서 보자. 일단 배고프니까 밥이 우선이야.
아, 맞아.
자, 이리 오시게, 이리 오시게. 한 대 맞고. 끝.
오케이.
캔들 나왔다.
나왔어? 아, 광신도 잡아 나오는구나.
아까 광신도 나오면, 아까 광신도 잡으면 랜덤 보너스로 랜덤하게 나온다고 했어. 자, 일단 캔들은 요렇게 이제 생겼고요. 초죠, 초. 요거를 이제 가져다가 두면 됩니다. 여기 들고 가야죠. 넣어놨다가. 라이오 가자.
응? 잠깐만. 라이 좀 배고파.
이거 내가 고기를 좀 가져올까?
어, 그럴래?
잠깐만. 오케이.
우리 스테이크 좀 만들고 가자.
그래야겠다. 이게 새로운 게 많이 나와가지고 둘러보려고 하다 보니까 배고프면 신경을 못 쓰네.
네 마리, 네 마리.
저 스테이크.
우리 크라켄아이는 요리사인가봐. 옷이 요리사 옷이야. <laughs>
아, 진짜?
응응.
각자마다 뭔가 컨셉이 있는 건가?
공룡아이는 삐에로고.
응?
그런 것 같은데? 공룡아이는 삐에로인 것 같고, 얘는 요리사인데, 복장이?
일단 가는 중. 고기 많이 구해왔어.
오케이. 얼른 가, 얼른 가. 나 배고프다.
자.
형도 배고프지?
자, 일단 요렇게 해서 스테이크를 많이 만들어 놨고요. 라이오 고생했어. 자, 이거를 어느 정도 챙겨서 라이오 하나 더 가져가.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자, 일단 그러면 음식 가지고 바로 이 캔들을 이용해서 사탕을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까 저희가 갔던 집이 꽝이었거든요? 저한테는 막 철구를 달더라고요.
아, 진짜? 나는 사탕 3개 받았는데?
라이오는 뭐 다른 거 없었어? 그냥 사탕만 주셨나?
나, 아니, 그거 있었어. 라디오 줬어, 라디오.
아, 스크랩도 주는구나. 이 집은 뭔가 옆에 이렇게 테이블이 또 있네. 이 가져가가지고 이거 못 태우나?
빨리 캔들 넣어봐.
오케이.
<laughs> 아니.
자, 캔들 가져왔습니다.
어?
자, 하나, 둘, 셋.
자, trick or 잉?
You need to come back at night.
아, 밤에 와야 되네, 밤에. 맞네, 맞네, 맞네. 이거 밤에 찾아가야 되겠다.
아, 잠깐만.
하긴 원래 할로윈은 밤에 이제 가가지고 문 두들기고 이제 하는 거니까.
아, 맞아, 맞아. 문 두드리고.
맞아, 맞아, 맞아.
아하, 그러면은 조금 더 구하고 있자.
그래?
근데 하필 왜 내가 너무 싫게, 아니, 거미에 둘러싸여 있는 곳이야?
야, 근데 숲에 활기가 넘친다. 여기 들어와서 사람도 살고.
<laughs>
어? 라유야, 맵 보면 이런 식으로 캔들 갖다가 그렇게 불 켜진 집은 표시가 돼 있네. 불 켜졌다고.
아, 그렇네. 이쁘다. 형, 캔들 하나 더 있지 않아?
맞아, 맞아.
여기도 아마 여기 완전 많아.
그래? 아, 이거는 밤에 가가지고 하려고.
아, 좋아, 좋아.
자, 올라가서 상자. 아, 난 캔들 진짜 안 나오는데? 라유가 운이 정말 좋구나.
상자, 상자. 그런가?
나 캔들 진짜 안 나와. 지금 몇 개의 상자를 깠는데 이렇게까지 안 나온다고?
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래. 우리 아까 집 켜놨던 집으로 가자.
아, 오케이.
거기서 만나?
여기서 상자가, 아우, 정말 캔들 발견하기 어렵네. 가는 중. 여긴가? 나왔어, 나왔어. 가자, 가자, 가자. 레이저포 들고. 아저씨, 문 여세요.
아니, 레이저 아예 내리세요, 내리세요.
Trick or treat입니다.
<laughs>
어? 어, 잠깐만.
Trick or treat.
어? 올빼미도 뭔가 코스멥네. 잠깐만, 잠깐만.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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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상인 아저씨처럼 생겼는데?
헉, 우와, 올빼미 간지 미쳤다.
뭐야? 나는 사탕 엄청 줬어. 3개 줬어, 3개.
진짜로? 잠깐만. 나도 해야 되겠다. 아저씨 trick or treat! 문 여세요!
누구세요?
눈뽕!
아니, 왜 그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오, 나이스! 사탕 3개. 오, 야, 나 수리검 좋은데, 수리검? 어? 잠깐, 잠깐, 잠깐.
아저씨가 나한테 붕대 줬었네. 아, 이런 부가적인 것도 주나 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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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잘 어울린다, 올빼미.
그니까, 얼굴 진짜 짱 잘 어울려.
야, 이 친구들. 일단 요 집 했고.
하나 더 해야 되잖아. 하나 더 있지 않아, 캔들?
맞아, 하나 더 해야 돼, 하나 더 해야 돼.
아, 아까 밤에 하나 더 할걸.
괜찮아, 오늘 밤에 하면 되지 뭐. 여긴 집이 두 채가 붙어있거든?
아, 진짜?
둘 중 어느 집으로 할래?
오케이, 내가 가서 한번 봐볼게.
좋아. 붉은 집 할래? 푸른 집 할래?
오, 난 역시 푸른 집.
거긴 붉은 집인데?
어? 지붕이 푸른, 오.
아, 그렇네.
어.
아, 어떻게 할래? 지붕이 푸른 집 할래? 붉은 집 할래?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또 먹지. 또 먹으면 메탈나.
뭐지?
척척 박사 알아맞혀보세요.
그렇게 길었어, 그거?
짜잔. 원래 더 있어.
아, 그래? 그럼 여기다가 아저씨 문 안 열면 석유 배러 갖다 다 불태워버리겠습니다.
<laughs> 에헤이. 어허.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됐다. 일단 캔들 하나 더 얻어오자. 바로 옆집도 불 켜주자.
그럼 내가 바로 옆에 있는 여기 있는 상자를 한번 까보자.
아, 거기도 있나? 나 거기 털었던 것 같은데?
어, 나왔다.
어? 캔들 나왔어?
어. 메디키트 나왔어.
와, 나도 제발 하나만 나오자, 하나만.
그럼 옆에 있는 건 내가 켜놓을게. 빨리 와봐.
잠깐만, 잠깐만. 아, 나도 제발 나오자. 라이언은 왜 이렇게 잘 뜨냐? 나는 하나도 안 뜨는데. 제발 하나, 둘, 셋, 얍.
이게 바로 마녀의 힘이다.
나는 그냥 집을 불태워야 되겠는데?
<laughs> 자, 내가 할게 이번엔.
자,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야우!
오, 좋아. 사이좋게 두 집을 그냥 다 불 켰습니다.
짱 이뻐, 짱 이뻐. 그러면 난 여기 집에서 잠깐 비를 피하고 있겠어.
나는 비 맞는 게 좋아.
난 비가 싫어.
원래 강아지들이 비 맞는 거 좋아하잖아. 늑대도 개과니까.
<laughs> 아, 쉽지 않네. 너무 말리는 가지마. 곧 밤이야.
좋아. 자, 3초, 2초, 1초. 야, 야, 가자.
어?
어? 야, 아이고, 너가 오라고 한 건 아니었는데.
아, 왜 나야? 나 없는데 손전등. 아, 형 손전등 있잖아. 좀 비춰줘.
자,
아니, 나 없단 말이야.
일단 바로 Trick or Treat 하자. 라이어 하고 있어.
오케이.
내가 지켜줄게.
트리걸 트릭. 여기 광신도들 있어.
우와.
아니, 나한테
그러니까 하고 있는 동안에 그렇게 맞으면 죽는구나.
이 맛있는 사탕 3개를 줬는데,
괜찮아. 금방 부활시켜줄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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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다.
어? 사탕이 사라졌어.
어? 지금 광신도가 사는구만.
아, 먹은 건가?
야, 나 죽겠다. 아, 얘 그거였어. 나한테, 으악! 나 죽는다.
어? 잠깐만.
아이고야. 광신도가 나에게, 아주 그냥 철구 갖다가 그냥 느려지게 만들었어.
형 또 꽝 걸렸어?
나 꽝 걸렸어.
아, 이게 꽝이 잘 걸려?
내 말이, 난 진짜 왜 이러냐? 아니, 캔들도 안 구해주고, 문 열면은 다 내 다리다가 철구 매달고 그냥.
<laughs>
이 정도면 다 알아본 거 같지?
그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이벤트 Trick or Treat을 저희가 한번 둘러보면서 알아봤는데요. 저희가 늘 하던 99일 숲속에 요런 식으로 할로윈 집들이 생겼습니다. 요 집들을 이제 저희가, 오, 라이야 너 피 없다.
맞습니다.
오, 빨리 피해볼게.
여기 medikit 있다. <laughs>
어쨌든 요런 집들을 찾아가서 문을 노크한 다음에 사탕을 달라고 하면 이렇게 그 해피엔딩일 때가 있고 배드엔딩일 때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이제 노크를 해서 trick or treat을 외치려면은 candle이 필요한데 candle은 이제 광신도들이나 상자에 랜덤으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제 광신도 밤이나 아니면은 뭐 다른 그 요새를 털거나 그렇게 해서 나온지는 모르겠지만 여튼 뭐 광신도에게서 얻고 그리고 상자에서 랜덤하게 이렇게 얻으신 후에 밤에만 trick or treat 이벤트가 나옵니다. 아침에는 이렇게 아무리 두들겨도 열리지가 않아요.
문 열어주세요, trick or treat!
그리고 재미있는 점은 사슴이랑 올빼미가 다 할로윈에 맞춰서 또 저희처럼 코스튬을 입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완전 귀여워요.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하이퍼도 눌러주세요.
모두 trick or treat 할로윈 이벤트 재밌게 보내시고 사탕 많이 얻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바이.
향향!
어?
Trick or treat!
가진 게 이 총밖에 없다.
아! <laughs>